안녕하세요. 청포 이동윤입니다. 오늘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김소월의 개여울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개여울. 이 시는 김소월이 만 이십 세 되던 해인 천구백이십이 년 문학지 개벽에 발표한 시입니다. 천구백이십이 년 당시 배재고보 학생이었던 소월 김정식이 발표했던 이 시 개여울은 그로부터 사십 년이 지난 천구백육십오 년 케이비에스 방송 소속 작곡가였던 이희목 씨가 곡을 붙이면서 노래가 됩니다. 당신은 무슨 일로 그리합니까?
가도 아주 가지는 않노라심은 굳이 잊지 말라는 부탁인지요. 소월은 님과 함께 앉아있던 과거의 개여울과 지금 자신만이 홀로 앉아있는 개여울을 대비시키면서 가도 아주 가지는 않노라 하고 약속을 하던 당신을 그리워합니다. 가면서도 아주 가는 건 아니라고 말하는 당신의 내심을 엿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아주 가는 건 아니라는 말은 결국 당신을 잊지 말라는 부탁이 아닌가요? 라며 소월은 되묻고 있습니다. 당신은 무슨 일로 그리합니까? 홀로 이 개여울에 주저앉아서 파릇한 풀포기가 돋아나오고 잔물이 봄바람에 해적일 때에 가도 아주 가지는 않노라시던 그런 약속 있었겠지요. 날마다 개여울에 나와 앉아서 하염없이 무엇을 생각합니다. 가도 아주 가지는 않노라 싶은 굳이 잊지 말라는 부탁인지요. 가도 아주 가지는 않노라 싶은 굳이 잊지 말라는 부탁인가요? 가도 아주 가지는 않노라 시던 그런 약속이 있었겠지요. 날마다 개여울에 나와 앉아서 하염없이 무엇을 생각합니다. 가도 아주 가지는 않노라 심은 굳이 잊지 말라는 부탁인지요. 굳이 잊지 말라는 부탁인지요. 가도 아주 가지는 않노라 싶은 굳이 잊지 말라는 부탁인지요. 오늘은 김소월의 개여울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오늘도 행복하고 멋지고 즐겁고 편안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